I've been reading books of old, the legends and the myths.
준케이 형을 만나버렸네. 화령님 어서 오시고요. 추가골 좋습니다. 넘어가 있네.
결국 피파는 키보드 유저. 오늘 그 패드 그거 뭐야 연결선 1.5m짜리랑 그 다음에 그 스틱 미끄럼 방지 그 커버 하나 주문했어. 와씨. 반데이크가 넘어진다고? 네, 상당히 낯선 장면인데. 추가골 좋구요.
Don't let me drown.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이나 떨어졌어. 10점이면 진짜 큰 건데. 아니, 월클 1부 이기면 5점 주면서 점수 낮은 사람이랑 해가지고 승차 가서 이겼다고 10점을 떨군다고? 말이 안 되지. 어, 점수 깎였어. <laughs> 10점 떨궜어. 씨. 아, 진짜 존나 많이 떨굼, 심지어. GR 뎀벨레? GR 뎀벨레 별로 것 같은데. 그거 드리블 체감만 좋다고 하더라고요. 슛이나 이런 거 다 별로래. 그거 5가 아니라 약간 4-4 느낌이라고 하던데. 들어보니까.
잖아, 루키. 신인인데, 스탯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나왔어. 그냥 전성기 시즌, 골든 전성기 시즌 나오면은, 오버롤 진짜 뭐 한 150 끼는 거 아니야? 루키 시절이 있으면은 그 전성기 시즌도 있을 거란 말이지, 분명히. 전성기 시즌 나왔을 때 그 스탯이 존나 궁금하네. 나와줘야 되잖아. <laughs> 근데 존나 뭐, 공을 그냥 뺏어가려고 막 하던데, 뭐 붙어가지고. 아, 존나 싫어, 진짜. 씹사끼님 어서오세요.
The night lay waste all we give
다음 주에 오류 수정하겠네. 5시.
I have to, if you want me to, 'cause we can run, and we can run, 'cause times they fall.
<clears throat> 패드로 ZE 때리는 <clears throat> lag 걸릴 때 그 뭐야 여러분들 키보드 하잖아. 난 그럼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 진짜. 그런 게 너무 화나는 거지 진짜.
And we'll hide away, I'll be your escape. Look up and feel the shifting tossing us around again.
패드도 좋아. 느낌이 있어.
Hold tight, get ready to begin, and just levitate.
가끔씩마다 아 이거 키보드였으면 들어갔을 텐데 하는 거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어.
뭔가 세부 계약 조건에서 안 맞는 게 있었나 보네. 뭐지, 진짜? 아, 근데 후보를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여러분들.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후보에다 돈 쓰는 거 좀 아깝긴 하거든요. 저는. 난 뭔가 살짝 돈 아까워. 지금 후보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야. ZD는 이제 감 잡았다. ZD.
I know the reason she's so far away.
아, 나 그 유튜브 커버 사진도 빨리 바꿔야 되는데. 거기 키보드 플레이어 돼 있어가지고. 그것도 바꿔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조금 종류가 한 세 가지 정도인가 있어.
We could be holding up our light.
그거 한 세트 해가지고 8,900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We could be fighting for what's right. We could be falling to pieces. Under the bridge of fire burns. Somewhere the pages start to turn, and somebody whispers, I need
그거랑 1.5m짜리 케이블도 하나 따로 주문했어요. 패드 할 거면은 그 케이블 긴 거 하나 정도는 쓰는 게 좋다 해가지고 1.5m짜리 하나 샀어. 늦은 시간까지 시청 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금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